자, 2번. 지금 이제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문제인데 얘는 뭐 실제로 시험장에서 나오게 되면 반드시 적분으로 아다리가 잘 맞아서 아주 예쁘게 결국 4분의 1 곱하기 6분의 1, 2분의 1 곱하기 8분의 1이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면서 뭐 계산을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쓴 게 있으니까 답을 먼저 내보면 24분의 1에다가 16분의 1이라서 3분의 2가 정답인 거거든. 근데 모양 맞추기를 한번 해보면 이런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지금 요 덩어리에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각각 뭘 곱할 거냐면 n에 4, 6이니까 4, 6, 11분의 1승. 여기도 2, 8이니까 아니지 4, 6이니까 10승분의 1. 여기도 n의 10승분의 1. 자, 이렇게 이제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하는 과정에서 이 n의 10승분의 1을 요쪽에는 두 개를 던져주고 요쪽에는 8개를 던져주고 n의 10승분의 1을 요쪽에는 4개를 던져주고 요쪽에는 6개를 던져줘서 식을 표현을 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무한대까지 두 개 던져줬으니까 n분의 k 하나 뜯어주고 n분의 1 쓰고 오른쪽에는 8개 던져줬으니까 n분의 k 이거 7개 주고 하나 옆에다 쓰고 이렇게 분자도 똑같이 시그마 k는 1부터 무한대까지 4개 던져줬으니까 3개는 여기 분모에다가 주고 옆에 쓰고 마지막 1부터 무한대까지 7개, 6개 던져줬으니까 n에 n분의 k에 6승 쓰고 아니지 5개 쓰고 n분의 1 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결국 이 덩어리들은 n분의 k가 x, n분의 1이 dx로 바뀌니까 0부터 1까지 x dx, 0부터 1까지 x 7승 dx, 0부터 1까지 x 3승 dx, 0부터 1까지 x 5승 dx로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결국 아까 처음에 썼던 2분의 1 곱하기 8분의 1, 4분의 1 곱하기 6분의 1이 나오면서 16분의 1분의 24분의 1인 거니까 24분의 16이고 3분의 2가 되는 거야. 어쨌거나 정답은 3번.